광주광역시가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구간을 대상으로 차로를 줄이는 도로 다이어트를 추진합니다. 대중교통, 자전거, 보행 중심 도시, 이른바 대자보 도시를 조성하기 위해서입니다. 도로 복구와 차로 감축을 함께 진행해 시민들의 체감 불편을 줄인다는 계획입니다.
차량 통행량이 많은 광주 상무중앙로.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가 지나는 이 구간은 현재 복공판 제거와 도로 복구가 조금씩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사 전 팔 차로였던 이곳은 도로 포장과 함께 한 개 차로가 줄어 칠 차로로 복구됩니다. 대신 양쪽에 자전거 전용 차로가 설치됩니다. 광주시가 도시철도 이 호선 일 단계 구간을 대상으로 차로를 줄이는 도로 다이어트를 추진합니다. 우선 일부 구간을 대상으로 내년 유월까지 도로를 복구하면서 차로를 한 개 줄이고 보도를 정비하거나 자전거 전용 차로를 설치합니다.
지하철 복구할 때 가능한 부분, 이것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경에 이렇게 할 계획으로 있고요. 그 이후 이제 사업비도 필요하고 기간이 필요한 부분은 이천이십육 년 이후로 이렇게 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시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출퇴근 시간 교통체증을 우려하는 목소리가 여전했고
거기서 이제 더 줄인다면은 그 그날도 저, 저 퇴근 시간 엄청 정체거든요.
자전거 전용차로 신설을 반기기도 했습니다.
자전거 도로? 어, 그거 되면 좋지.
음.
예, 나도 맨날 자전거 타고 다니는데.
광주시는 설계가 마무리되는 내년 초쯤 구간별 차로 감축 여부를 확정짓고 착공에 나설 계획입니다.